한 것 같은데?
엄청 아팠겠다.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다들 어디에
아, 여러분들 오늘 해볼 건 바로 신년 특집 이쁜 역해 하나 하자. 바로 띠띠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입니까 네브짱님? 아, 일단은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띠띠 썸네일 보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게임 씹덕 게임. 두 번째, 솔직히 지금 띠띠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픽률도 준수하고 점수 획득 준수하고 킬 준수하고, 다만 이제 승률이 좀 낮아요. 초반에는 괜찮은데 후반 갈수록 살짝 힘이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표는 나쁘지 않은데 띠띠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비용 강의는 랩튜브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 아, 여러분들 띠아는 전형적인 2선 딜러입니다. 그래서 앞에 든든한 탱커 하나와 팔긴 3선 원딜러 하나 끼고 하면 참말로 좋습니다. 띠아가 애가 팔이 그렇게 긴 편이 아니기 때문에 스킬 구조상 각치기에도 그렇게 적합하지 않아요. 그래서 꼭 팔긴 3선 원딜 하나 있으면 좋습니다. 아, 들고 가자. 루트는 주유소 묘지 병원 들고 왔어요.
긴장하지 말고 노력하면 될 거야.
이제 띠띠의 신이신 영마님께서는 골목길 주유소 묘지 쪽으로 가시는데, 다 카티아 유저잖아요.
혼자는 날이었어.
그래서 묘지를 3루트로 가게 되면은 카티아들한테 진짜 마구마구 혼날 수 있거든요.
장비들 꼭 찾고 있어야지.
실제로 제가 랭크하면서 띠띠를 좀 많이 담궜습니다.
조용한 곳이 좋다 해서 된 거야?
그래서 카티아를 <laughs> 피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묘지를 2루트로 가고 병원을 3루트로 가서 힘을 띄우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이 정도면 하지 않겠지?
하지만 이제 루트라는 건 사람마다 취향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냥 본인 끌리는 걸로 선택하십시오.
열심히 무서운 것 같아.
제가 올리는 거는 참고만 해주세요.
괜찮게 나온 것 같아.
그리고 얘들아, 띠띠 할 때 띠띠 할 줄 안다 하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W 스킬로 스킬을 빠르게 캔슬할 수 있는 거 아시죠?
이건 재료를 사용해서 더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그냥 QQ 쓰면은 이게 시전 속도가 늦단 말이에요.
느낌.
한번 보시죠. 그냥 QQ 썼을 때 Q 존나 눌러!
포기하지 마.
예, 이렇게 이 정도 속도인데 Q를 쓰자마자 이제 W를 쓰게 되면은 색깔을 바로 교체할 수 있거든요.
증명해 볼까? 멋지다.
그렇지 않으면은 스킬이 시전이 끝나고 나서 다음 바뀌어서 느리게 나가요.
부족한 것 같아.
이렇게요. 그냥 QQ 썼을 때 이 정도인데 이제 QW를 했을 때
제발 맞아줘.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띠띠 고수분들은 W를 적극 활용하시는데, 내가 띠띠 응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W 쓰지 말고 Q로 쓰세요. 왜냐하면은 괜히 W 섞으다가 이제 뇌정지 와갖고 파란색 쓸라 했는데 왜 노란색이지? 어씨 빨간색 쓸라 했는데 왜 파란색이야? 하면서 꼬이는 경우를 제가 숱하게 많이 봤습니다. 저요? 자, 뭐요? 뭐요?
나 직접 보는 게
첫 번째 주문은 포스포 구매합니다. 포스포 구매해서 페르소나 가줄게요. 이게 픽률상으로는 앙가르드가 가장 높은데, 띠띠의 신께서 앙가르드가 아니라 페르소나를 쓰시고 또 다른 분들도 앙가르드보다는 페소가 낫다고 하시는 것 같아서 저는 페소를 채택하도록 할게요.
특수 재료를 얻었네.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있었구나.
하지만 아이템은 아까도 말했듯이 본인 마음대로 쓰십시오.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시겠죠? 띠띠 색조합이 어려워요. 여러분들 이거 띠띠 할 때 그 어떤 색조합으로 이제 스킬을 맞춰야 되나 많이 고민하실 텐데, 응애분들이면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다들 모여서 뭉쳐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냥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맞출 수 있는 스킬을 그냥 맞추십시오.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진짜 티어가 엄청 높은 거 아니면 그렇게까지 깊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말과 편한 상대였는데.
아, 밑에 저기 있죠? 노란색 장전
내가 길을 알려줄게.
됐다. 오케이. 자, 빠르게 위클 가도록 합시다.
하고 쉴 수 있을까? 미술 시간에 찍는
아, 그리고 얘들아, 띠아는 나이스. 와, 깜짝이야 이씨. 띠아는 트래팩으로 비키니 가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이긴 거지. 역시 믿고 있었어.
준 인파이팅 원딜러기 때문에 좀 앞에서 싸우거든요.
엄청 아팠겠다.
그래서 비키니가 무기보다 좀 더 효율이 높은 것 같아요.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아, 막공군데 띠아가 2선이기 때문에 파티한테 도달을 못하도록 앞에서 어그로를 끌어줘야 돼요. 빠따무스 잘 쳤죠? 나이스. 아, 자, 전 누웠지만 이미 이긴 것 같죠?
상황에 대처해서 마음의 준비가
아, 띠아가 이제 딱 중앙에서 든든하게 비워주니까 우리 팀 카티아 프리 딜!
이 모든 제품을
이야! GG. 아, 그리고 비키니 덕분에 바로 안 터진 것도 진짜 컸다.
우리가 해냈어.
이게 띠아가 2선으로서 진짜 좋거든요. CC도 걸어줘, 어그로 핑퐁도 해줘, 딜도 넣어줘. 그러니까 띠아가 이제 앞에서 고생하는 만큼 뒤에 삼선 원딜러가 프리 딜 할 수 있다. 근데 솔직히 첫 판에 우승하긴 했지만 교전이 그렇게 많진 않았다. 조금 더 해보면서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띠띠 하시는 분들이 살짝 플레이를 보니까 너무 소극적이더라고. 이게 실험체랑 하는 사람이랑 닮나봐.
그냥 조용히 또 한 번만 가져가고 싶어.
그냥 Q 스킬을 좀 맞춰야 되거든요. 근데 씨 상대 그 너무 붙는 거 아니야? 좀 더 멀리서 맞추고 싶어 하면서 이만큼 있는데 막 엿다가 이렇게 빨간색 쓰고 스킬 빗나가. 이게 띠아가 이 스킬 색칠놀이랑 빠따무스까지 있어갖고 사실 인파이팅이 그렇게 취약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게 경험이 아직 부족해서 겁나는 거야.
이런 집에서 살면
이번 판에는 조금 적극적으로 앞에서 딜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위험하지 않다는 거. 괜히 띠아가 2선인 게 아닙니다.
알파가 나타날 거야.
피해주고요. 오케이. 나이스.
무서워.
침착하게 얘들아. 나이스. 아, 적극적으로 쫄지 않고 딜할 것. 이게 위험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색칠놀이로 언제든지 뒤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앞에서 CC 걸어줍니다. 그래야 우리 팀 딜러가 마음 놓고 딜할 수 있다고.
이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좀 있으면 하이퍼가 비활성화되고 수직 발사 장치가 활성화될 거야.
다음 준비. 나이스. 맞췄다. 아, 침착하게. 아, 더 이상 가기에는 많이 위험했고요. 아, 색깔 바꿔서
여기가 보이나요?
다시 한번. 일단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나이스. 좋습니다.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아, 미안.
아, 일단 뺄 준비.
당신은 자신 있어.
다음 준비. 아, 지금 갈렸거든요? 아, 까비.
온 힘을
맞췄죠? 나이스. 좋아요. 상자까지 게이득.
엄청 아팠겠다.
원래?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아, 까비. 아쉽다.
네.
까비, 까비. 상대가 파고드는 게 좀 좋았네.
난 그저 그림이 됐는.
아쉽네요. 잘했어, 잘했어.
저
오케이. 빠따무스 빨간색.
속으로
아, 2대2야. 침착하자.
우리가 이기는 거지.
호박 걸었어. 1대1이야.
믿고 있었어. 엄청 아팠겠다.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와! 와! 지면 진짜 과연 자존심 싸움이야. 사람? 아이, 딴 거 같은데?
엄청 아팠겠다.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다들 어디에 숨어 있는 걸까?
땄고요? 더 있다고?
쓰고 싶어. 우와, 정말 멋지다. 내 응원이 통한 걸까?
나이스! 또 따 띠아.
엄청 아팠겠다. 조마조마하게 되네.
또 온다고? 나 켜볼게. 아, 침착하게 님들.
이 색으로 하자.
오! 잠깐만. 아, 나 빨렸다. 아! 아, 내 실수다, 이거는. 근데 2대2야?
엄청 아팠겠다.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으악! 혼신의 무빙! 으엉!
크레딧이 충분한 것 같아.
해줘! 나이스!
아, 상대가 팔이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바로 노란색 멀리서 못 쳐주고.
기습으로
각인데? 띠띠띠띠. 아씨, 죄송합니다. 하지만 블링크 2레벨이라서 그렇게 타격은 크지 않을지도. 노란색?
마음의 준비.
맞췄다.
이 모든 순간을 이끄는 걸.
나이스. 빠따무스! 그렇지. GG. 자, 정말 개짜치게 이겼지만 그래도 띠띠가 방금 이니시에서 캐리했죠? <clears throat> 아, 그래서 지금 성능적으로도 꽤나 괜찮은 띠띠 한번 해봤습니다. 띠아의 핵심은 Q스킬을 맞추는 것, 뭐 W로 캔슬을 해서 빨리 스킬을 쓰고 상대가 붙으면 나 큰일 나는 거 아닌가? 어떻게 어떻게 하지 말고 침착하게 Q스킬을 적중시키는 게 중요해요. 너무 색깔 조합 같은 거 신경 쓰시지 말고, 그건 이제 나중에 좀 더 숙련도가 올라가면 알아서 디테일하게 생기실 거예요. 알겠지? 스킬만 맞추자. 이제 25년의 시작인데 여러분들 25년도 이터널리턴 열심히 하면서 재밌는 컨텐츠 마구마구 찍어내도록 하겠습니다. 25년에는 진짜 공저 5만을 향해 가자! 파이팅!